촛불 집회의 불길은 더욱 거세져 갔다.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세월호 참사는 불길한 전조였다. 더불어민주당 대표 문재인은 얘들아 고맙다 고맙다 라고 적기까지 했다.
탄핵의 진실이 뭐냐? 무엇이 정의인가?
노동신문도 박근혜 탄핵을 촉구하는 기사를 보도한 것으로 확인됐다. 이헌재 의원은 기업 활력 제고를 위한 특별법을 발의했다.
문재인 정부 와, 이 법 좋으니까 5년 더 연장한다.
민노총은 이 법에 원샷법이라는 이름을 붙여 극렬히 반대했다. 한강 시민공원 주차장에 최서원, 이성한, 고영태였다.
근데 최서원은 거절했어.
민노총과 행동을 함께하는 투기자본감시센터의 이 고발장에서부터 시작되었다. 미르재단이 500억 원 가까운 돈을 모았고 안종범이 깊숙이 개입한 정황이 있다고 보도했다.
한 사람에 대한 믿음이 상상조차 하지 못한 배신으로 되돌아왔고,
이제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관한 진실과 태블릿 PC 조작에 숨겨진 전모가 낱낱이 밝혀진다.
이 사건의 역사적 멍에와 책임은 제가 지고 가겠습니다.